음, 어휴, 어이구, 어휴. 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예요. 네, 여, 영상 큐! 네, 안녕하세요. 최윤 티비 최윤티비 최입니다. 오늘은 게임을 할 건데요. 게임 이름은 길 건너 친구들입니다. 네. 오늘은 티비로 시청할게요. 네. 어, 왜 안 나오지? 잠깐 오류가 있나봐요. 네. 영상 시청하기 불편하지, 아, 네. 됐, 됐습니다. 우. 이게 바로 길 건너 친구들이랑 게임인데요. 네, 간단하고 평화, 네, 간단하고 평화로워서, 네, 친구들과 게임을 깔아가지고 많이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 게임이에요. 어, 이런 게임인데요. 이렇게 버튼, 이렇게, 어, 이렇게 빠집니다. 잘못하면. 그리고 무료 선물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다다다다다. 어! 간다! 어! 빨리! 어, 다행이다. 네, 허무하게 끝났네요. 근데 이게 좀 잔인하기도 하고 렉도 많이 걸리고 좀 안 좋은 게임인 것 같은데 평화적이고 좀 뭔가 재미를 느낄 수 있, 있는 것 같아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다다다다다다. 어. <laughs> 둘 다 죽는 법도 있네요. 네, 캐릭터도 이렇게 다 있는데요.
네, 다른 걸로 할게요. 네, 라마, 라마밖에 없네요. 네, 아쉬움, 아쉽네요. 해커 당했나봐요. 어. 네, 좀 허무하, 허무하게 끝난다는 개노잼이네요. 근데 좀 어떻게 보면 이게 웃겨요. 이 게임이. 네, 어! 오, 어. 한 판만 더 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지금까지 길 건너 친구들이라는 게임을 시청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이 게임도 좀 좋은 방법이, 네, 좀 평화적이고 조금 잔인하기도 하지만 평화적이기도 하고 좀비 게임이랑 보-, 배틀 게임보다는 여자들에게도 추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게임들 계속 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최윤티비 최윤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필수!